우리 손가락이 터치스크린에 닿으면 신기하게도 화면이 반응하죠? 이 터치스크린이 어떻게 우리 손가락을 느끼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? 사실 스크린 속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특별한 거미줄 같은 것이 숨어 있어요. 이 거미줄은 전기 에너지로 가득 차 있어서 항상 미세한 전기장을 만들고 있답니다. 그리고 짜잔! 우리 손가락은 아주 똑똑하게도 이 전기를 느끼고 전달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. 손가락이 스크린에 닿는 순간 거미줄의 전기장이 살짝 변형되거나 교란된답니다. 스크린은 이 미세한 변화를 감지하고 아하, 여기에 손가락이 닿았구나 하고 정확히 알아차리죠. 마치 거미가 거미줄에 어디가 흔들리는지 정확히 아는 것처럼요. 그리고 이 정보를 스마트폰의 뇌, 즉 프로세서에게 빠르게 전달해서 앱을 열거나 스크롤하는 등의 명령을 수행하는 거죠. 정말 신기하죠? 다음번에 터치 스크린을 사용할 때는 우리 손가락과 스크린 속 전기 거미줄의 마법 같은 소통을 떠올려 보세요.